관객과 소통하며 해학과 익살로 사회와 지배계층을 풍자한 우리의 전통문화 탈놀이. 여기 이백오십여 년 전부터 송파장터를 중심으로 장꾼과 마을 주민에 의해 전승된 탈놀이가 있습니다.
서울에서는 송파 산대놀이가 유일하게 전승되고 있대요. 그런데 칠월 백중엔 일주일씩 탈놀이 한다네요?
맞지? 그날엔 각 지방에서 이름 꽤나 있다는 명연희자들을 초청해서 일주일씩 탈놀음을 했었지. <laughs>
지리적, 경제적, 사회적 배경의 뒷받침 아래 전국 십오 대 시장 중 하나로 꼽혔던 송파장터에선 정월초, 사월 초파일, 단오, 한가위 같은 명절과 장날에 주로 열렸는데요. 사십여 종의 춤 사이로 세분화되어 있을 만큼 연희 형태는 춤이 주가 되고 시대상을 풍자하는 재담과 창 등 여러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행여나 우리 양반님네들 오유월 삼복지경에 어렵게 지실까봐 기술 두둑히 갖다 놓고 문은 문은 하늘로 냈어.
새끼는 그건 돼지우리 아니냐?
양없이 돼지우리죠.
아, 근데 탈춤에는 기본 춤사위가 있잖아요. 송파 산대놀이는 어떤 춤이에요?
깨끼춤. 이 춤은 흥과 신을 풀하는 춤인데 아무나 못 추네. <laughs>
민중들의 순수한 감정에서 생성된 춤이기에 취발이, 팔먹춤, 그리고 말뚝이와 같이 민중성을 띤 인물들이 출 수 있었는데, 이런 깨끼춤의 주인공인 말뚝이는 송파 산대놀이의 마지막 대미를 장식합니다. 가면극마다 등장하는 말뚝이의 수나 풍자의 정도, 형태는 지역별로 차이가 있고, 중부지역의 가면극에서는 말뚝이와 더불어 쇠뚜기가 함께 나와 극의 활력을 더합니다.
아, 의막사령!
아이고, 아, 어떤 재미란 놈이 나를 불러?
대낮에 뭐라고 들어앉았나?
아, 내근을 했지.
예끼 사람아, 괴춤도 안 펴고 내기를 해?
아, 두 내외가 안에 들어가 있으니 내근이지.
그렇든가?
타령 장단에 맞춰 깡총거리 춤을 추다 쇠뚜기를 부르고 상전을 몰아붙일 땐 잦은 타령에 맞춰 춤을 추는 말뚝이.
말뚝이들의 춤을 계속 보다 보니까 은근 재밌는데요?
그렇지. 그럼 말뚝이 춤 한번 따라 쳐봐라. <laughs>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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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다시 여기까지 왔구만.
<laughs> 이번 말뚝이님도 멋있었어요. 대단해요. 이렇게 이렇게.
탈춤에 활력을 불어넣고 민중의 마음을 대변했던 말뚝이들. 말뚝이들을 만나는 발걸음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